한 전 위원장의 복귀 시점에 관심이 쏠리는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분이 정치권역을 벗어나긴 힘들 거라고 보고요. 정치에 남아있을 것이다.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전당대회 출마할 거로 보십니까? 출마 안 할 거로 보십니까?
이번 당대표 선거에 뛰어들 가능성은 저는 뭐 0에 수렴한다고 봅니다.
예.
맺고 끊는 그런 부분은 확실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책임을 지고 물러났고 비판받아야 할 것은 비판받아야 마땅하겠지만 그 정도로 뭔가 원흉처럼 여기는 거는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위원장이 한 100일 정도를 남기고 여기에 들어왔었고, 그리고 여전히 보수 지지층 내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도 지지를 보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얼마든지 복귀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국민적 인기도가 굉장히 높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차기 대선을 앞두고 잠룡들 여론조사를 해보면 항상 보수권에서는 뭐 맡아놓고 1등을 계속해왔고 때로 여론조사에 따라서는 이재명 대표를 앞설 때도 몇 번 있었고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 이제 정치적 어떤 그 이 여망 같은 걸 한 몸에 모은 그런 정치인이기 때문에 쉽사리 정계를 떠난다는 것도 지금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잡하게 좀 얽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차 교수님, 그렇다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앞길에 놓이는 변수는 뭐가 있을까요?
예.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동훈 특검법을 지금 조국혁신당에서 1호로 지금 내걸고 좀 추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저는 뭐 그것이 쉽게 되리라고 보지는 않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은 정치판을 떠났다고 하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정치 일선에 놓여 있는 상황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아마 계속 정치 유수에 오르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뭐 이 지금 차기 당권 도전보다는 아마 자신의 책임을 강조하면서 아마 일종의 이 정치적 휴지기를 통한 나름대로의 지금 자기 일종의 그 뭐랄까 정치적인 콘텐츠를 채우는 일에 좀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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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장으로서 상당히 열심히 했지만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한동훈표 정치가 뭐야?
네.
라고 물었을 때 딱 오는 것이 없다는 거죠.
하하.
예를 들면 뭐 김영삼 하면 문민정부, 뭐 DJ 하면 수평적 정권교체, 뭐 문재인, 노무현 하면 뭐 사람 사는 세상 등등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를 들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소위 말하는 기본 시리즈라고 대표되는 그런 나름대로의 뭐 복지 철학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사실 뭐 지금 선거를 하는 과정에서 뭐 운동권 심판, 뭐 이재명 심판, 조국 심판만 이야기했지 자신의 콘텐츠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죠.
네. 네. 네.
저는 그 콘텐츠를 채워서 아, 나의 정치는 이런 모습이야 라고 하면서 이 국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치권의 복귀는요, 사실 어떻게 보면 아마 제 생각에 1년 안에 아마 이 재보선이 제법 나올 겁니다.
네.
그중에서도 아마 상당히 국민의힘의 입장에서는 험지라고 할 수 있는 수도권에서 재보선이 나왔을 때 그때 본인이 과감하게 도전해서 그때 만약에 승리를 한다고 한다면 아마 국민적으로 아마 특히 보수 지지층들한테는 야, 한동훈 역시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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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아무튼 재도약을 위한 자신만의 휴지기 그리고 콘텐츠를 채우는 시간, 재충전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그 시간 갖는 것이 좋을 것이고 진짜 기회는 이제 재보선, 재보궐선거가 틀림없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때 험지로 보이는 곳에 도전을 해서 국회로 돌아올 수 있다면 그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정식으로 정계에 복귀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주셨습니다.